다둥이 아빠의 생존 창업. 네, 오늘은 예고한 것 같이 예, 치킨에 맥주 치맥 먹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뜨끈뜨끈 따끈따끈 하는데 지금 제가 이거 만든 겁니다. 제가 만들어서 튀긴 건데 여러분 어떠세요? 카, 카메라 가까이 보시면 여기 사 먹는 것 같죠? 예, 여기 시, 시중에서 이렇게 많이 시켜 먹는 그 치킨의 모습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그 느낌 그대로 제가 한번 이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튀긴 거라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여기 치킨에 또 맥주가 빠지면 안 되니까 오늘 또 테라 한잔 하면서 오늘 먹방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까이 또 가까이 이런 거 클로즈업. 자, 저 먼저 시원하게 먼저 이거 한잔 하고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아, 오늘 예, 오늘 하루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예. 아침에 천둥번개 비 많이 왔었는데 또 저녁 되니까 오후 되니까 날씨 좀 더워지고 또 폭염 느낌이 납니다. 이때 맥주 한잔 시원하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확 그냥
막 그냥.
아, 아, 좋다. 좋네요, 여러분. 이게 행복 같아, 행복. 오늘 낮에 기름 열심히 갈았어요. 깨끗하게 기름 갈고 이렇게 맛있는 또 치킨도 직접 만들어서 먹으니까 또 사 먹는 느낌 말고 또 새로운 또 느낌이 들, 듭니다. 자, 그러면 닭다리 한번 이제 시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다리 가까이 좀 찍어주세요. 아, 같이. 아, 이거 맛있네 이거. 어. 어제 닭발, 닭발 어제 먹었었죠? 이건 닭다리. 네, 닭다리. 자, 우리 닭다리로 건배 한번 해요. 우리 저기 하는데 닭다리 건배. 오늘 촬영은 저하고 가깝게 지내는 친구가 오늘 와서 같이 이렇게 촬영도 해주고 오늘 또 맥주도 한잔하고 치킨도 같이 또 먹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기름이 신선한 기름이라 음, 신선한 닭과 또 신선한 기름이 만나서 백칠십 도가 넘는, 예, 기름 속에 닭이 풍덩 들어가지고 나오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음. 한 잔 더 먹어야겠습니다. 이거 또 이게 이 좋은 안주에 또 술이 빠질 수가 없네요. 한 잔 더 하고 오늘 또 촬영을 또 수고해주는 우리 또 친구, 친구 또 한 잔 제가 친구도 하나 더 따라 드리겠습니다.
자, 같이 건배 한번 할까요, 여러분? 또, 또 친구도 왔으니까요. 같이 제 건배 아시죠, 여러분? 여러분 확 그냥 막 그냥.
막 그냥.
자, 이렇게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확 그냥!
막 그냥.
확 그냥 막 그냥 여기저기 그냥 확 그냥 막 그냥 한 잔 쭉 원샷 하세요. 네. 아, 아, 이거 맛있네 이것도. 네, 이거 새로 나온 술이죠. 새로 나온 맥주인데 맛있습니다. 네, 시원하고 좋은데요. 이번에 또 새로운 부위. 자, 어떤 걸 먹을까요? 어이구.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살이 또 허리가 많이 쪄 있는 것 같은데 치킨! 오늘 치킨 또 한번 큰 입으로 한 번에 확 그냥 막 그냥 그냥 여기저기 그냥 막 치킨 따뜻하고 좋아요 지금. 그래서 아, 무, 무도 먹겠습니다. 아, 자. 아직도 이렇게 맛있는 거 혼자만 먹으니까 아쉽습니다. 이게 여러분 같이 함께 한다는 마음으로 함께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남은 이거 먹고 또 저녁 또 일을 해야 되니까. 사실 뭐 요리를 잘하지 못합니다. 뭐 직장생활하고 뭐 일하면서 요리를 거의 해본 적이 없고 집안일 많이 안 해봤었는데 외식업을 삼 년 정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요리 기술도 하나씩 하나씩 늘어나게 됩니다. 자, 이거 오늘 제가 치킨을 만들 줄은 저도 정말 생각을 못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정말 사 먹는 치킨 막 그대로 그 느낌 그대로 제가 치킨을 만들고 또 맥주를 또 한 잔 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닥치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닥치면 하게 되고 익숙하기, 익숙하기 전에는 모든 게 다 어렵다. 예. 이게 또 처음에 진짜 어려웠었는데 닭갈비 어려웠었는데 하다 보니까 익숙해지고 익숙해지다 보니까 빨라지고 빨라지다 보니까 이제 혼자서도 얼마든지 일을 하게 됐습니다. 이게 능력치 레벨업이 됐다고 해야 할까요? 아무튼 그랬고요. 오늘 이제 온 친구는 어, 저하고 중학교 고등학교 어, 같이 같은 다녔던 그런 시골 친구인데 그 친구도 뭐 어, 직장생활 이제 그만두고 또 나이가 또 이제 사십 대 중반, 또 애들도 뭐 이렇게 커가고 있으니까 또 창업을 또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광주에서는 어, 내일부터 삼 일간 광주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광주 창업 박람회를 합니다. 이 창업 브랜드가 한 오십 개 정도 오셔서 이 창업을 준비한 예비 창업자들과 또 프랜차이즈 가맹점들 미팅과 만남의 장소가 될 건데요. 어, 여기를 또 한번 같이 가서 현장의 창업 트렌드는 어떤 거고 또 어떤 브랜드들이 나와 있는지 이런 것도 한번 둘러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창업한 선배로서 또 친구에게 도움이 좀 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 또 내일 함께 나눠볼까 하는데요. 내일도 제가 현장 돌아가면서 어떤 브랜드들 또 어떤 것들이 좀 변화가 되고 있는지 그런 트렌드도 한번 저와 함께 짚어보시고 예, 느낌 분위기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오늘 이제 마저 남은 것들 이제 좀 편안하게 친구하고 또 맥주 한 잔 더 하면서 이런 저런 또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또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요. 또 내일도 편안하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